오타니를 만나면 정말 흥미로울 거예요. 이번 시즌 그가 이만큼 활약할 것이라고 예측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 게다가 그는 십 라운드 지명자다. 완전히 폭발했다. 태극마크도 달게 됐다. 이천이십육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까지 바라본다. 주인공은 KIA 성영탁이다. WBC에서 오타니 쇼헤이와 맞대결을 희망한다고 전했다. 성영탁은 올 시즌 정말 혜성처럼 나타났다. 이천이십사 KBO 신인 드래프트 십 라운드에서 지명받았다. 전체 순위는 아흔여섯 번째다. 첫 시즌에는 정식 선수 명단에도 들지 못했다. 올해에야 비로소 정식 선수로 자리를 잡았다. 그 결과는 놀랍다. 마흔다섯 경기 오십이 점 일 이닝, 삼 승 이 패 칠 홀드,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오를 기록했다. 데뷔 후 십칠 점 일 이닝 연속 무실점도 세웠다. 이는 타이거즈 프랜차이즈 역대 최고 기록이다. KBO 리그 전체로 보면 역대 삼 위에 해당하는 성적이다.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체코, 일본과의 평가전에 출전하는 대표팀에도 발탁됐다. 체코와의 이 차전에 등판해 일 이닝을 완벽하게 막아냈다. 총 여덟 개의 공만 던졌다. 투심 커브 슬라이더를 활용했다. 투심 최고 구속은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였다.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가뿐게 넘기는 투수들이 많은 대표팀이다. 하지만 구속이 전부는 아니다. 공을 잘 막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성영탁은 구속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빠르게 이닝을 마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 부분이 잘 풀렸다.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던져도 스트라이크를 잡지 못하면 소용없다. 제 장점을 충분히 살리는 게 핵심이다라고 말했다. 또한 속도를 강조하면 안 된다. 무리하게 추구하다가 다른 요소들도 무너질 수 있다. 겨울 동안 철저히 대비하면 자연스레 페이스도 상승하지 않을까 기대한다. 몸만 건강히 유지한다면 이번 시즌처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기아에서는 오로지 성영탁 한 명만 대표팀에 합류했다. 이는 현재 기아의 상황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다. 성영탁 입장에서는 다소 쓸쓸할 수도 있었겠지만 동료들이 잘 보살핀 덕에 큰 어려움은 없었다. 성영탁은 합류해서 많이 가까워졌다. 선배분들이 잘 돌봐주신다. 곽, 비니 형, 손, 주영이 형, 원, 태인이 형이 특히 신경 써주신다.
태인 형에게는 체인지업 요령을 여쭸는데 자세히 알려주셨다며 환하게 웃었다. 이어 기아의 얼굴이라는 각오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 혼자라서 외롭다는 느낌은 없다. 단지 꼭 증명하고 싶다는 의지가 크다. 제 실력을 팬들께 선보이고 싶었다고 전했다. 아직은 평가전 단계일 뿐이다. 진정한 목표는 이천이십육 WBC에 있다. 최종 명단에 포함될지는 미지수지만 반드시 참가하고 싶다. 최정상급 선수들과 맞대결을 할 수 있을 테다. 그래도 결국 모두 같은 야구선수일 뿐 아닐까? 오타니 선수를 상대한다면 정말 흥미로울 것 같다고 말하며 미소 지었다. 시즌이 막 시작될 무렵까지만 해도 사실 기아 팬들조차 크게 주목하지 않았던 선수였다. 그의 일 군 데뷔전은 오월 이십일이었다. 그러나 이 선수가 구단 역사에 길이 남을 두 개의 대기록을 세우며 시즌이 끝날 즈음엔 국가대표로 발탁돼 태극마크를 단 믿기 힘든 드라마를 써냈다. 불과 일 년, 아니 육 개월 만에 자신을 둘러싼 모든 평가와 환경을 바꿔놓은 눈부시고 역사적인 무대였다. 이런 스토리를 영화로 쓴다면 말도 안 된다는 소리를 들을 만큼이지만 성영탁, 이십일 기아, 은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냈다. 팬들을 열광시킨 쇼의 시즌 일 분을 마친 그는 정말 꿈속에서 던진 것 같은 기분이다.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난다고 미소 지었다. 성영탁은 올 시즌 일 군 마흔다섯 경기에서 오십이 삼분의 일 이닝을 던져 삼 승 이 패 칠 홀드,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오라는 빼어난 성적을 올렸다. 올 시즌 기아가 거둔 최고의 성과 중 하나였다. 캠프와 시즌 모두 이 군에서 출발했지만 마무리는 팀의 확고한 필승조로 끝냈다. 일 군 데뷔 후 십칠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선동열, 양현종도 이루지 못한 구단의 새 역사를 썼다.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오는 구단 역사상 이십일 세 이하 투수, 오십 이닝 이상 기준 가운데 가장 뛰어난 수치였다. 그 스스로도 만족스러운 결과였다. 자랑스러운 기록들이 훈장처럼 새겨져 있었다. 성영탁은 시즌이 끝나고 내 성적을 보니 웃음이 났다고 말했다. 시즌 후엔 서울과 도쿄를 오가며 체코, 일본과의 평가전에 나설 대표팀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본인도 예상치 못한 깜짝 소식이었다. 그는 지금도 준비하면서 내가 진짜 뽑힌 게 맞나 싶다고 말했다. 그만큼 꿈같은 일들이 연이어 펼쳐지고 있는 나날이다.
조금은 기분을 내도 될 만하다. 이제는 KBO 리그 팬이라면 누구나 아는 투수가 되었고 이십일 세의 젊은 나이에 국가대표 경력까지 쌓았다. 물론 달콤한 휴식이 길어지면 흔히 생기는 문제가 있지만 구단과 팬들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성영탁은 이미 꿈에서 깨어났다. 그는 올 시즌 성적에 대해 성적은 시즌이 끝나고만 확인했다. 지금은 신경 쓰지 않는다. 내년은 또 다른 출발이라고 단호히 말했다. 설렘과 기대가 공존하지만 동시에 더 잘해야 한다는 부담과 걱정이 반반씩 섞여 있다고 털어놓았다. 설렘과 기대가 있기에 비시즌을 힘차게 시작할 수 있다. 운동하는 시간이 즐겁다. 반면 부담이 있기에 비시즌을 더욱 진지하고 치열하게 보낼 수 있다. 한층 집중해서 훈련에 임한다. 비록 올 시즌 많은 이닝을 던졌지만 구단의 배려 덕분에 지금은 충분한 체력을 유지하고 있다. 구단은 시즌 막판 일찍이 성영탁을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하며 내년을 대비했다. 이는 일, 이 군 통합 칠십칠 이닝을 소화한 그의 피로를 덜어주기 위한 조치였다. 성영탁은 팀 순위가 좋지 않아 끝까지 보탬이 되고 싶었다며 아쉬움을 드러냈지만 구단이 나를 생각해 미리 말소한 것이다. 감사한 마음으로 잘 회복 중이다라고 현재 상황을 전했다. 또한 많은 이닝을 소화한 데 대한 걱정에 대해 고등학교 때도 매년 팔십 이닝은 던졌다. 큰 부담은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하며 주위를 안심시켰다. 당연히 내년에는 한 단계 더 성장해야 한다. 그 자리에 안주하면 도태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성영탁은 구속이 빠른 유형의 투수는 아니다. 대신 보더라인을 활용한 커맨드가 뛰어나다. 구속에 대해서는 크게 욕심을 내지 않는다고 했다. 대신 내년에는 보다 정확하게 다양한 코스로 던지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 성영탁은 확실한 위닝샷, 결정구가 필요하다. 투심과 직구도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해야 한다. 피치 터널에 미세한 변화를 주기 위해 연구 중이다라며 커터를 좌우로 쓰면서 체인지업 같은 느린 구속 변화구도 필요하다. 타이밍을 뺏을 한 가지 변화구가 필요할 것 같다고 비시즌 고민을 차분히 털어놨다. 이런 성영탁에게 십일월의 국제대회는 지금까지 준비한 것을 점검하고 자신감과 보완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전망이다. 대표팀 불펜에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던지는 파이어볼러들이 즐비하다. 구속이 상대적으로 느린 성영탁이 부담이나 위축을 느낄 법도 하지만 그는 오히려 자신의 장점을 보여주겠다고 벼르고 있다. 성영탁은 구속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빠르게 이닝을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던질 것 같다며 내 것만 보여주면 된다.
더 하려고 하지 않는다. 딱 내 것만 하고 올 것이다라고 당차게 말했다. 어쩌면 올해 화려한 쇼를 만든 것은 요령이나 남 따라하기가 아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최대한 잘하려는 끈질긴 노력이었다. 성영탁은 내년에는 더 많은 것을 보여주겠다는 마음으로 훈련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쇼의 시즌 이 부는 한층 풍성한 볼거리를 선사할 수 있을 것이다.